안녕하세요. 이동석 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경남 산청군 단성면 백운리에 위치하는 규모가 상당히 큰 전원주택입니다. 주택의 주변에는 몇몇의 이웃이 있지만 마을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한적하고 조용한 곳입니다. 마을을 따라 산길을 쭉 올라가면 여름철 피서객이 붐비는 백운동 계곡이 있으며 대형마트와 관공서, 초중고등학교가 있는 면소재지는 차량 십사 분 거리입니다. 그럼 주택의 공부상 현황을 소개드리겠습니다. 토지는 총 네 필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총 면적 이천칠백구십사 제곱미터 팔백사십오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며 농업보호구역입니다. 주택이 있는 대지의 면적은 삼백일 평이며 이외 세 필지는 모두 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연면적은 오십삼 평이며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지상 이 층 주택입니다. 이천십사 년 건축되었으며 거실 기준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난방은 기름과 화목 보일러 겸용 사용 가능한 장점이 있고요. 수도는 마을 공동 지하수와 직접 설치하신 단독 지하수를 모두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내부에는 방 네 개와 다락 공간이 별도 있으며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넓은 테라스도 함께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주택의 매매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주택의 주변 모습 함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전원주택이 지금 정면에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아주 웅장하고 정말 큽니다. 땅도 팔백사십오 평의 네 필지로 구성된 아주 넓은 토지입니다. 우측으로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로가 이렇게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약 이십 미터 정도 이렇게 내려오시면 되고요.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거의 우리 주택 단독으로 사용하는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문도 양쪽으로 아주 넓게 이렇게 잘 만들어 두셨고요. 경계를 따라서는 조경수들이 깔끔하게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들어가기 전에 주택의 앞쪽으로 백운 저수지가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자, 현재 낚시는 금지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는 미간으로만, 어, 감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택의 대문 안쪽으로 차량 세네 대 이상 충분히 주차가 가능하고요. 바닥은 파쇄석으로 이렇게 잘 깔려져 있습니다. 남쪽 경계 쪽에는 이렇게 아담한 텃밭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게 넓지도 않고 적당히 가꿀 수 있는 텃밭입니다. 중간중간에 아주 멋진 소나무와 정원수들, 그리고 어, 잔디 위로 걸을 수 있는 디딤석이 잘 깔려져 있습니다. 주택의 방향이 남동향이고요. 뭐 사방이 이렇게 막힘없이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주택의 사면 모두 이렇게 일조량이 아주 우수한 편입니다. 자, 먼저 마당 좀 둘러볼게요. 자, 봄이 되면 아주 예쁜 꽃이 필 이런 조경수들, 그리고 잔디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토지가 팔백사십오 평 농림지역이고요. 총 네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마당 끝에는 이런 멋진 파고라 시설까지 갖다 두셨고요. 지금 저 앞쪽에 주인분께서 지금 작업을 하고 계시는데 지금 연못이 있습니다. 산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을 끌어당겨서 이렇게 연못을 아주 멋지게 조성하고 계시는데요. 한번 볼게요.
배관은 또 하나 연결이 되거든요.
아, 네, 지하수로도 유입이 가능하고요. 네. 자, 주택의 측면입니다. 일단 마당이 너무 넓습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사방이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예, 산 전망이 이렇게 뛰어난 마당의 모습입니다. 어, 우리 주택은 지금 파벽돌로 이렇게 외관이 마감되어 있습니다. 아, 뒷모습도 정말 넓고 아주 웅장하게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골프 연습장도 하나 만들어 두셨고, 어, 뒤쪽으로 이렇게 한 단 높게 데크 공간 위에 이렇게 건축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 뒤에 여기는 지금 버섯을 일부 재배를 하고 계시고, 자, 여기는 아궁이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토지 경계는 이렇게 석축으로 뒤쪽 경계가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뒤쪽에 지금 장작들이 많이 보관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 주택은 현재 기름보일러와 화목보일러 겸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택의 마당에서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앞에 저수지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주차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당보다 약 일 미터 정도 이렇게 높게 주택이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 데크로 올라가는 길은 자, 이렇게 경사길을 만들어 두셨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계단으로 이렇게 만들어 두시는 세심함도 아주 눈에 잘 보입니다. 현관문이 건물의 오른쪽 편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관 앞으로 나무 그네가 하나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나무 데크 공간 아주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에 어닝도 설치를 하셔가지고 어, 해를 조금 가리면서 여기에 테이블에 앉아서 쉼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택의 외부 모습 한번 둘러보았고요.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서 내부 모습 안내 드리겠습니다.